네. 자, 전 시간에 이제 천부경의 시작이 일시무실 다섯 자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도의 시작은 대부분이 일로부터 시작한다. 그런데 일로부터 시작하는 거는 착각을 한 거다 그랬잖아요. 진정한 시작은 중심에서부터 벌어져야 된다. 그럼 중심 중에 중심이 뭐냐 하면은 중심에는 오하고 십 두 개가 있어요, 지금요. 오는 양이고 흰색이니까 십은 짝수, 짝수죠. 그러니까 음이죠. 그래서 오는 양토, 십은 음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중심에 있는 게 뭐냐면 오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러니까 천부경의 시작이 일시무실 다섯 자로, 즉 오로, 오로 시작하잖아요. 이것도 오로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요. 똑같이 오로 시작을 해요. 그럼 오를 갖다가 지금은 이렇게 쓰잖아요. 이것도 이제 한자 오편에서 이걸 찾으려면 부수라는 게 있잖아요. 한자를 찾을, 찾으려면 꼭 부수를 통해야 되는데 그 부수가 뭐냐면 이예요. 이게 이를 통해서 찾아가야 돼, 이게. 그 요거는 하늘이고 요건 땅이거든요. 하늘하고 땅. 다시 말, 다르게 말하면 하나는 위에 생긴 양이고 밑에 있는 거 음이에요. 음과 양이 하나 되게 하는 거. 그 시초가 이입니다, 이게. 그래서 부수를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이자로 했던 거고, 근데 본래는 이렇게 안 써요. 갑골문에 보면은 오를 갖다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써놓고 여기 다섯 오다 이렇게 했어요. 다섯 오 그러잖아요, 보통. 다섯이란 말이 그 전에 내가 많이 얘기했잖아요. 다 섰다고 얘기해요. 오라는 숫자가 들어가면은 일이 육이 되고 이가 칠이 되고 삼이 팔이 되고 사가 구가 되고 오가 십이 되니까 일에서 십이라는 숫자가 다 서버려요. 다 열렸다고 얘기잖아요. 다 서게 하는 숫자가 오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그 오 밑에다가 입구자를 이렇게 하면은 다섯 개 입을 가진 존재다. 이게 뭐냐면 나, 나를 가리켜요. 나오자예요.
나를 가리킬 때 오라 그래요. 거기다 마음 숫자를 이렇게 하면 깨달을 오가 되죠. 너 각오해 할 때 이 오자를 써요. 마음으로 다섯 개 입을 갖다가 깨닫는 거. 마음속에 있는 다섯 개 입을 깨닫는 거. 오행을 깨닫는 거. 그게 바로 깨달을 오자예요. 자, 그래서 오라는 숫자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중심에다가 흰 점 다섯 개를 다 박아 놓았다는 거. 오가 아니면은 모든 게 열리지 않는다는 거. 그 얘기예요, 지금요. 그렇게 중요한 숫자가 다섯 오자입니다. 요게. 그래서 천부경에도 일심무실, 요걸 어떤 사람은 일심무실 넉자로 끊어서 읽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근데 그거는 기본적인 이치를 너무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일심무실 네 자면은 그때 일심무종 넉자로 끝나야 되는데 끝이 일종무종일 다섯 자로 끝나잖아요. 처음과 끝이 같은 게 원래 진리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다섯 자로 끊어 읽어야 돼요. 요거는요. 이것도 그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자, 어쨌건 중심에 있는 오로부터 다섯 자로부터 모든 게 풀어지더라. 그럼 왜 그렇게 다섯 자를 갖다가 집어넣지 않으면 안 되느냐? 그건 오라는 숫자를 이제 생각하면 알죠. 이거는 두 가지가 경우가 있죠. 뭐냐면은 여기 사하고 여기 짝수 사하고 홀수 일하고, 그리고 이 하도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안에, 안에 삼이 있고 안에 이가 있고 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일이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내면에 있고 바깥에는 육, 칠, 팔, 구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는 일, 이, 삼, 사 요거까지 하면 오까지 있는 거죠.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는 안에 있어요. 내면에 있고 육, 칠, 팔, 구, 십은 바깥에 있어요. 안에 있는 거 이거 다 생수라 그래요. 모든 걸 낳게 하는 숫자다. 그 다음에 밖에 있는 거, 밖에 있는 거는 오를 더한 숫자예요. 자, 일에다 오를 더한 게 육이고 이에다 오를 더하면 칠이고, 그러니까 내면에 있는 생수에다가 무조건 오를 더하면은 밖에 있는 숫자, 그거는 형상이 다 이루어졌다 해서 이룰 성자를 써요.
그래서 하도는 크게 흰 점과 검은 점, 즉 음양으로 이루어진 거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생하고 밖에 있는 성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음양, 음양이 다섯 개로 되니까 음양 오행인데, 그 음양 오행이 생하고 성하고 생성하는 과정을 갖다 일러준 게 하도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음과 양, 사람도 아들과 딸, 음과 양이잖아요. 모든 그 사람을 비롯한 모든 형상들이 생명체 이, 세, 이 세상에 나올 때에는 반드시 짝으로 나와요. 음과 양으로. 그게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음만이, 음만 있다거나 양만 있으면은 대가 끊어져 버려요. 하늘은 절대적인 거니까 천일일이라 했잖아요. 근데 땅은 일이라, 일로, 일로만 있으면은 끊어져 버려요, 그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치거든요. 그럼 천일일하고 지일이, 그걸 두, 두 개를 합하면은 내면과 외면이 다 합해, 합해진 거잖아요. 그걸 인일삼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이란 존재는 삼이에요. 하늘이란 존재는 일이고 땅이란, 땅에서는 이예요. 이. 땅에서는 모든 걸 땅이 이제 만들어내지만, 품어주지만은 원래 만드는 거는 땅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우리 노래도 그러잖아요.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키우시니, 날 기르시니, 그렇게 노래가 아니라 그 시가 있잖아요. 나를 낳아준 거는 어머, 어머니라 그래, 전부 다요. 그거는 껍데기를 난 거지. 생명, 생명의 씨는 엄마가 아니라 아버지가 낳는 거예요. 아버지 되는 겁니다. 어머니는 품어서 키워주는 거지. 그래서 그걸 합해서 낳을 생자하고 기를 육자, 생육하다. 생육하고 번성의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 이렇게 명령을 하잖아요, 성경에서. 생은 엄마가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몫이죠. 그 다음에 기를 육자, 그건 어머니의 몫이고, 거기서 태어난 나는 뭐냐면은 아버지와 어머니, 즉 천지가 합한 음양의 소산물이에요. 그러니까 내 속에 들어있는 음과 양을 어떻게 조화를 시키느냐, 그것이 사람다운 사람이 되느냐, 짐승에 속한 사람이 되느냐, 그 관건이거든요. 그러면은 일에서 십까지 숫자가 전부 다 흑백으로 이루어졌잖아요. 음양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모든 이치를 갖다가 다 열어버리는 거, 열십자 열어버리는 그 상징적인 부호가 바로 숫자입니다. 그래서 천부의 그 부하고 지부의 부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전부 다 숫자를 가리켰다, 제가 그랬잖아요. 숫자를 가리켰다고 하는데 천부경은 뭐냐면 하늘이기 때문에 일을 위주로 한 거예요. 천일일이니까.
근데 땅에서 뭐냐면은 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자, 가르고, 요건 가로 일자입니다. 한일자라고 하는데 원래는 이게 갈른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곤자죠. 세울 곤이죠. 갈라서 세운다는 의미가 이 십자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가르기만 하고 세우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 가르기만 하고 세우지 않는다고 하면은 분란만 일으키는 거예요, 그냥. 그걸 다시 하나로 또 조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요거는 가로, 가로, 가로를 갖다 경이라 그래요. 근데 세로는 위라 그래요. 경선, 위선, 경도, 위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합해서 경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요거는 날줄이라 그래요. 요거는 씨줄이라 그래요. 아, 요게 씨줄이고, 아, 요게 날줄이고, 날을 갖다가 한자로 경이라 그래요. 이렇게. 시, 예, 씨는 위라 그래요. 이렇게. 경위를 우리말로 하면 날씨, 날씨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날씨가 조, 좋으니 안 좋으니 눈 벌어지면 그거부터 보잖아요. 결혼식 할 때도 오늘 날씨가 좋아야 될 텐데 오늘 날씨 어때? 먼저 물어보는 게 날씨잖아요. 요 날, 요걸 갖다가 기계에 이제 이름 붙인 뭐냐면은 배 짜는 기계에 보면은 날틀, 시, 날틀이라고 했어요. 이제 날씨란 말이 배틀에도 이제 적용이 돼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그래서 이런 게 전부 다 연관되는 얘기예요, 지금요. 자, 그럼 볼까요? 자, 천부경도 일시무실 다섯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천부경 다섯 글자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도는 오라는 숫자로 시작한다 하는데 똑같이 오로 시작을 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그랬어요. 근데 왜 오로 시작을 하느냐 하면은 오라는 숫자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사 더하기 일에도 오가 되고 삼 더하기 이도 이를 해도 오가 돼요. 이거 초등학생 아니 유치원생들이면 다 알아 이거. 근데 저게 무슨 뜻인지는 생각들 안 하니까. 우리가 왜 수리를 알아, 알지 않으면 안 되느냐 하면은 바로 이러한 이치를 갖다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계산하는 거야. 뭐 계산기 뚝뚝 두드리면, 두드리면 다 나와요 지금요. 그게 뭐가 위대해요? 이 속에 들어있는 이치를 깨닫는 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야만이 내가 사람다운 사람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 더하기 일은 여기서 찾아야지 이제.
사, 일, 이, 삼 전부 다 이 속에 있잖아요, 숫자가. 그러면은 보세요. 사라는 숫자는 여기 있잖아요. 내면에 있잖아요. 이렇게 서방의 내면, 오른쪽을 서방이라 불러요. 서방의 내면, 즉 서방 생수예요. 내면이니까 서방의 생수고, 그 다음에 일은 뭐냐면 북방의 생수잖아요. 근데 이제 서방을 금이라고 하고 북방은 수라고 하는데, 이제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우선 서방의 내, 내면에 있는 사하고 북방의 내면에 있는 일하고 합해서 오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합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삼 더하기는 여기 동방이잖아요. 왼편. 위는 이제 남방이라고 하는데, 왼편 동방하고 오른편 남방은 뭐냐면은 밝은 곳이에요. 자, 동방은 해가 뜨니까 밝은 곳인데 그게 활짝 폈잖아요. 아주 뜨겁고 그게 남방이에요. 그래서 삼 더하기 오는 오가 되는데, 똑같이 오가 되지만 삼 더하기 오는 뭐냐면은 합해서 열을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적인, 양적인, 양적인 오다. 그래서 양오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나는. 근데 이게 사 더하기 일은 뭐냐면 이게 계절로 치면 가을이잖아요. 이건 겨울이잖아요, 북방은. 가을은 하루를 치면 오후예요. 이제 태양이 저무는 때죠. 이거는 완전히 저문 거고. 그 둘 다 뭐냐, 음이에요, 음. 그 사 더하기 일은 오가 되는데 이거 음오라 그래요. 그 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음하고 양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는 거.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안에 있잖아요. 이렇게 일, 이, 삼, 사 네 개는 안에 있는데 요걸 또 합해보세요. 그러면은 일, 이, 삼, 사를 합하면은 오, 오. 합하니까 십이 되잖아요. 자, 중심의 오, 오는 뭐냐면 그게 중심에 있는 조금 아까 음오, 양오 두 가지 했다는데 이게 벌어진 게 하나, 위로 올라간 게 양오고 밑으로 내려간 게 음오를 가리킨 겁니다. 지금 양오, 음오. 그러니까 오, 십이 중심이지만은 그 중에서도 오가 더 중심이다 하는 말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요게. 그럼 요걸 갖다가 오행에서는 토라 그래요. 참고로 오행이라고 하는 거는 북방의 이제 수, 남방의 화, 동방의 목, 서방의 금, 그 다음에 중앙의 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럼 정확히 말을 하려면은 여기다 행자를 붙여야 돼요. 이렇게. 수 그러니까 물로만 알고 있어 지금요.
물이 운행하는 걸 가리킨 게 일육수라고 한 거지. 이런 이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은 생수가 뭐, 왜 생수라고 하고 왜 성수라고 하고 그렇게 구분하는 그 의미가 들어오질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잖아요. 똑같은 물인데 요거는 음이고, 아, 양이고, 밝은 양이고 요거는 어두운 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역학하는 사람들, 사주 보는 사람들이 요 일을 갖다가 양수라고 했고 거대한 바닷물이라 그래요, 이걸. 그리고 요거는 음이니까 작은 시냇물이다. 인터넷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나는 이거 무수하게 확인했어요. 그래서 어, 일이 바닷물이고 이게 시냇물이다. 지금 거의 다들 그렇게 외우고 있어요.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 아세요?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일이 일하고 육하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어떤 게 큰 거고 어떤 게 작은 건지 금방 알잖아요. 육은 겉으로 드러난 거예요. 다 큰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일월성, 성수라고 한 게 아닌가요? 이거는 뭐냐, 아직 밖으로 드러낸 상태 아니잖아요. 이렇게 숫자를 갖다 일, 이, 삼, 사 조그맣게 한 거고 오가 없어요, 오가. 근데 이 육, 칠, 팔, 구는 뭐냐면은 오가 들어갔으니까 다 컸잖아요, 벌써. 겉으로 드러났으니까. 거꾸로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시냇물이지, 만약 물을 친다면은 이게 작은 물이지 어떻게 음이라고 해서 작다 그래요. 이런 식으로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또 삼팔목도 똑같아요. 자, 삼이 양이잖아요. 이렇게 홀수 양이, 양이니까 이건 거목, 거목이라 이제 큰 나무라 그래요. 이거는 팔은 숫자가 크잖아요. 팔이 더. 근데도 이거는 잡초라 그래요. 그래서 요건 갑이라고 하는데 갑목, 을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갑목이 거목이고 을목은 잡초다. 지금 전부 다 그렇게 가르쳐요. 제가 하도 갑갑해서 드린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왜 삼이, 삼이니 팔이니 이런 숫자를 봐도 삼이 작은 거지 어떻게 팔이 작다 그래요? 근데 왜 그렇게 그렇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느냐 하면은 무조건 양은 크고 음은 작은 거다. 남편은 밖으로 나가고 여자는 집안 구석에 있어야 된다. 그런 게 박혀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주풀이 하거나 또 역학하는 사람들이 어떤 것 맞고 어떤 것 틀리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여러분. 역학이 얼마나 위대한 건데요.
자, 그럼 보세요. 수화목금토라고 하는 게, 수라고 하는 게 물 자체를 가리킨 거, 가리킨다고 하는 것보다도 물의 운행, 물의 흐름을 가리켰다. 그렇게 봐야 돼요. 그렇게 본다면은, 자, 일하고 육을 갖다가 양수, 음수, 물론 그렇게 이게 양이니까 그렇게도 봐도 되지만은, 양수는 뭐냐면은 크고 작고 그게 아니고, 아, 지금 사람들도 여자라서 무조건 남자보다 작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 부부도 놓고 보면은 여자가 등치가 큰 사람 더 많아요. 많아요, 지금요. 왜 양은 크고 무조건 양은 큰 거고 음은 작은 거다? 그 획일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야죠. 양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첫, 첫 번째가 밝은 거예요. 빛을 내는 거예요. 동적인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음은 뭐냐면은 어두운 거야. 그리고 정적인 거예요. 그럼 일육수 물이라고 할 적에 이름 뭐 양수죠. 이건 음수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물이잖아요. 물. 그 물을 보세요, 여러분. 물은 그 속이 밝아요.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물속에 손을 담그면 손이 다 보여요. 자, 그러면은 물의 겉을 갖다가 육이라고 하는 거예요. 겉이라 했잖아요, 이게 성수는. 표면. 그 다음에 이름 뭐냐면 물의 내면을 가리킨 거예요. 자, 물을 놓고 볼 적에 밝은 거는 어디에 있는 거죠? 즉 밝다고 하는 거는 빛이 있다는 얘기인데, 빛은 어디에 있습니까? 물의 내면에 있는 건가요? 물의 표면에 있는 건가요? 물의 내면에 있는 겁니다. 반대로 불은 겉으로는 밝은데 속으로 들어가면 한 치 앞도 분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음을 갖다 집어넣은 거예요. 불은 안에다가 음의 시작인 이를 갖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게. 보다 자세한 거는 이제 음양오행을 다시 말씀드릴 적에 해야 되겠지만은, 우선 수화목금토 이 오행이라고 하는 게 물이나 불이나 이제 그런 거, 눈에 보이는 물이나 불이나 나무나 그런 걸 가리킨 게 아니라는 거. 불의 흐름, 목의 흐름, 금의 흐름, 단일행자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움직여요, 전부 다. 근데 그 움직이는 걸 크게 다섯 개로 나눈 겁니다, 지금 이게. 그러면은 왜 북방을 갖다 수로 했고, 일육을 왜 수로 했고, 이칠화, 남방을 왜 화라고 했고, 그런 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그런 걸 제대로 깨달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천부경하고 하도하고 일, 일맥상통한다는 게 보이는 거거든요. 자, 지금은, 지금 시간은 모든 게 중앙에서 출발하는데 중앙에 오가 있더라. 그 다음에 천부경도 일로 시작하지만은 일시무실 다섯 자로 출발했더라. 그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